하겸아, 너 연습한 거야?
네. 했어요.
이래가지고 대학 가겠어?
아니요.
너 음악이 하고 싶니?
네.
나가서 연습하고 와.
야, 너 오늘도 혼났다며? 기타만 주면 뭐하냐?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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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음악이 너무 질렸어. 출입금지? 상관없어, 씨.
아이씨. 이곳에 온 걸 환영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어머, 정말 예쁘다. 이게 얼마 만에 왕자님이야?
안 되겠군. 내가 이 방법까지는 쓰려 했는데. 미남계다. 각오해라. 아. 오오, 오, 이제 괜찮아요? 아, 내가 너무 잘생겼나?
아, 어, 괜찮아요?
네, 네, 괜찮아요.
그럼 술래잡기 할래? 아씨, 어디 있어, 이씨. 아, 어디 있지? 어디 있는 거야? 어디 계세요? 나의 왕자님.
넌 그럼 어떻게 여기서 나갈 방법이 없는 거야?
모르겠어. 나도 음악 하고 싶은데. 파워레인저!
일단 이런 경우는 저도 처음이었는데요. 아, 우선 정 그 인격들을 빼내고 싶다면 그 인격들의 사연을 담아서 곡을 써주어야 합니다.
나가자. 널 빼낼 방법이 생겼어. 조금만 기다려줘. 다시 돌아올게.
나가자.